태그 question.
Tag question이라 그래. 태그이 뭐야, 태그? 우리 옷 사면 옷에 가격표 붙어있니, 안 붙어있니?
글쎄.
붙어있지. 응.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좀 재밌게 그림으로 그려줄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티셔츠 사지. 이렇게 사지. 응. 그러면 여기에 뭐 달려있어?
가격표.
그치? 그러니까 요 티셔츠가 무슨 문? 무슨 문?
평서문.
평서문. 요 얘가
이,
무슨 문? 이해돼?
네.
이렇게 생긴 게 tag question이, 알았지? 응. 그래서 평서문은, 응? 평서문은 뭐 플러스, 여기 아니, 부가의문문은 뭐 플러스, 뭐 플러스, 평서문 플러스 의문문. 응. 무조건 몇 단어로만?
주한.
두 단어로만. 세 단어 안 돼. 무조건 두 단어로만. 그 다음에 간접 의문문은 중요한 게 뭐? 어순. 제일 처음에 뭐? 의문사. 그 다음에는 주어. 그 다음에는 동사.
주, 정, 동,
알았어?
네.
응. 자, 수사 의문문은 국어에서 무슨 법?
처리법.
응. 서리법 말 뜻은? 자, 무슨 문 내용을?
의문, 평서문 내용을
평서문 내용을 무슨 문 형식으로? 의문문 뭐야? 형식으로 뭐 한 거?
만들다.
강조한 거. 됐니? 응. 자, 부가의문문부터. 응. 자, 중요한 게 봐봐. 이쪽에 동사 하나 쓰고 이쪽에 하나 써야겠지. 응? 응. 이 두 개가 같아야 돼. 그래서 여기 먼저 쓰는 동사 종류가 세 가지가 있겠지. 조동사나 비동사나? 응. 그 다음에 두 번째 쓰는 동사 있지. 어? 응. 얘네들이 다 무슨 동사?
조동사.
얘네들이 다 이름이 뭐?
다 무슨 동사? 대동사라 그래. 알았지? 응. 앞에가 조면 뒤에도 뭐? 조. 앞에가 be면 be.
D,
일반일 때는 do, does, did.
does,
알았어? 응. 자, 이거 무슨 동사? 그래서 뭐? Have met 하면 시제 이름 뭐야? 무슨 완료?
현재 완료,
현재 완료지? 응. 그때 앞에 have에는 뜻 있니 없니?
없어요.
그래서 이름이 조동사. 알았어?
네.
응. 그래서 여기도 무슨 동사? 조동사. 알았어? 얘도 무슨 동사? 조동사. 얘도 조동사. 응? 응. 얘는 무슨 동사? 일반 동사. 현재형이지? 응. 그래서 뭐?
두,
Does. 얘는 무슨 문? 평서문이야, 명령문이야?
명령문,
명령문일 때는 이유 묻지 말고 무조건 will you. 밑에 거는 하자 그러지.
권유문, 제안문,
무슨 문? 제안문일 때는 무조건 이유 묻지 말고 shall we.
쉘,
이 둘은 외우고. 알았어?
네.
자, 간접 의문문 반대가 뭐야? 뭐겠어?
직접인,
직접 의문문이겠지. 얘는 어순이 어떻게 돼? 맨 처음에가 뭐?
의,
의문사, 그 다음에가
주어, 동사,
주어 아니고 뭐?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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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가 주어. 무슨 말인지 알았지? 응?
네.
근데 간접 의문문은 주동이 바뀌어서 의, 주, 동. 이거 해석 어떻게 되니? 만약이야, 인지 아닌지야?
인지 아닌지,
여기다. 얘가 여기는 의문사가 없을 때 있지? 그때는 얘가 무슨 사랑 똑같이. 얘가 무슨 사랑 똑같이.
의문,
의문사랑 똑같이 되는 거야. 알았어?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아까 쌤이 문장 동사부터 찾으라고 했어, 안 했어? 했지? 그럼 여기 무슨 어?
동사 앞에. 무슨 어? 주어. 그럼 무슨 사절?
명사.
명사절. 알았어? 간접 의문문은 무조건 다 무슨 사절? 무조건 다 무슨 사절? 명사절이 돼.
네.
뭔 말인지 알았지?
네.
응. 해석은 지 붙이랬지? 해봐. 그가 언제 돌아올지 확실하지 않다.
언제 돌아갈지 않다.
이렇게. 알았어? 여기도 의주동이지. 응? 응. 설명 달아봐. 이번에는 know가 일반 동사니까 무슨 어? 목적어.
목적어.
무슨 사절? 명사절. 이해돼? 너는 아니 그가 왜 지각했는지. 그지? 이번에는 여기 who부터 어디까지? <clears throat> 이러지. 동사가 누구야?
이슈.
비동사지? 설명 달아봐. 무슨 어? 보어. 무슨 사절? 명사절. 알았어?
네.
자, 아까 쌤이 말한 거 무슨 동사? 생각?
동.
동사. 그래서 who 원래 자리는 여기지. Who that man is지. 근데 어디로 갔어? 앞으로. 어디 있다가? 요 자리에 있다가 어디로?
안맨 앞으로.
맨 앞으로. 자리 어떻게?
공격하지.
옮겨야 돼. 알았지? 이유 물어보면은 뭐 때문에 그러면 돼.
핑크색.
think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알았어? 어?
네.
응. 근데 think만이야? 얘네들 같이야?
같이요.
얘네들 같이. 알았지? 응. 얘네 다 이름 무슨 동사? 생각 동사 그래. 얼른 필요한 거 적어. 알았지? 어? 이것도 헷갈릴 테니까 선생님이 다시 할게. 여기가 얘, 그 다음에 얘네 다 지우고 다시 이만큼. 이 다 지금 선생님 여기다가 하늘색 쓴 거 있지? 얘들이 다 간접 의문문. 이해가? 응. 그 다음에 수사 의문문 봐봐. 여기 가로부터 보면 가로 무슨 문? 병서문 맞지?
네.
긍정 부정?
동사.
Nobody 있잖아.
아, 네.
그러면은 의문문은 반대로 돼. 알았지?
긍정.
응. 무슨
의문문.
문인데 뭐로?
긍정.
이렇게 반대로. 알았지? 해석은 누가 너를 믿겠니? 이 말은 평소에 맨날 거짓말해. 그지? 그러니까 아무도 너 따위를 믿지 않을 거다. 여기는 의문문 부정이지.
네.
여기는 여기 허가 김태희야. 누가 김태희를 사랑하지 않겠니? 머리도 똑똑해. 그지? 얼굴도 예뻐. 응? 연예인이라 돈도 잘 벌어. 그지? 이해돼? 여기는 내가 그녀를 어떻게 잊을 수 있겠니? 그녀가 내 첫사랑이야. 못 잊지? 응. 그럼 나는 그녀를 절대 잊지 못한다. 이해돼? 응. 여기 바꿔봐. 1번. 자, 얘기해봤자 아무 소용 없다. 그럼 여기 의문사 뭐 쓸까? 의문사 뭐 쓰면 돼?
What.
응. 자, 얘기하는 것에 소용이 뭐가 있겠니? 이렇게. 밑에는 거봐, 내가 말했잖아. 그 사람이 잊어버릴 거라고 그러지. 여기는 그가 잊을 거라고 내가 말하지? 말했었니야? 말 안 했었니야?
마 안에.
안 했었니? 하잖아. 그지? 자, 분명히 그것은 절망할 이유가 아니다. 절망할 이유가 뭐가 있니? 그지? 뭐 쓰면 돼? 절망한 이유가 뭐니 하면
음,
What is 하면 되겠지? 어? 여기는 그거 해봤자 아무 차이 있대 없대?
없어요.
그지? 응.
What.
What difference does it make? 그지? 밑에는 아무도 태양의 존재를 부정할 수 없다 그러지? No one 있을 때는 who 하면 돼. Who can. 누가 태양의 존재를 부정할 수 있느냐? 아무도 못한다. 알았어?
네.
응? 다시. 자, 의문문 3개 있지? 중요한 거 써줬어. 여기는 뭐? 평서문, 의문문인데 무조건 몇 단어? 두 단어. 제일 중요한 거는 무슨 동사 바꾸기? 대동사 바꾸기. 알았어? 응. 앞에 뒤에 무조건 두 단어로. 알았지? 무슨 의문문은?
간접의문.
의주동, 그지? 하나 더 쓰면 이제 무슨 동사일 때? 생각동사일 때 어순 조심. 응. 알았지? 어순 조심. 자, 수사의문문은 어? 무슨 문 내용을?
평성 내용.
의문문. 그리고 긍정부정 서로 뭐? 반대. 알았어? 응.
네.
이게 핵심이야. 완벽하게 외워놔. 됐어?